머리 박고 있어, 대수.
아니, 방금 차 탔어.
머리 씹혔다고.
<laughs> 양혁이님이 죽인 거 아니야?
<laughs> 머리 씹혔어, 머리. 오!
저 사람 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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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레게노다, 레게노.
뭐야?
야, 타봐, 대수야. 타지나 봐봐. 자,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뭔가요?
GTA5.
G A 4.
인생 모드, 라이프 모드.
뭐야?
자, 이쪽으로 다 모여주세요.
야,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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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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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왜?
아, 이거, 아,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오케이. 아이고, <laughs> 실수해버렸네.
아유, 아유, 아유.
<laughs>
아이, 뭐야, 이거.
이상하면 어떻게 들어가?
아, 휴대폰 보고 있었는데 이거를 공격하네.
오케이, 오케이.
1.
2.
3.
4, 5, 번호 끝!
맘 잡겠어.
<laughs>
<laughs> 자, 시작하자.
딴딴딴딴.
야, 우리 왠지 구경꾼 된 것 같지 않아?
아, 이 정도 기본이지.
자, 얘들아, 이제, 그 차를, 각자 받은 차를 얘기하지 말고 각자 뽑아서 보여주기로 하자.
구경꾼 됐어.
초록불 되면 건너자.
탈취 못해.
우린 착하게 살아야 돼.
아, 횡단보도가 있구나.
저거.
야, 가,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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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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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건너, 건너. 초록불 되면 건너자.
탈취 못해.
우린 착하게 살아야 돼.
이게 무슨 인생 게임이야, 파쿠르지.
건너, 건너, 건너.
<laughs>
얘들아, 뛰어!
얘들아.
<laughs>
이거 생존 게임 아니야?
야, 누가 봐도, 이를.
야, 누가 쫓아오는 것 같아, 얘들아. 빨리 뛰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아, 너무 힘들어.
어디서 봐가지고 공격하겠다고.
뉴빌 노린 사람이 많아.
아! 와, 저거 뭐야, 방금.
괜찮아, 괜찮아. 진정해.
여기가 어디야?
아니, 엄청 무섭잖아. 운전을 누가 저렇게 해. 인생 모드에서.
이거 차 뺏기지는 않지?
또리 뭔 차냐, 이거? 지바겐이네, 또리.
벤츠.
지바겐 좋은 거야, 이거.
뭐야? 차 치고 다녀.
야, 주차해놔, 주차해놔.
차 밀리는데 뭐야?
아! 아!
아니.
야,
그래? 아니.
어머머머.
야, 면허 있냐, 저거?
아!
면허 있냐고.
제발. 가만히 있어, 얘들아. 가만히 있어, 제발. 가만히.
야, 혜연이 심각하다.
아, 너무 아파. 죽은 것 같아요.
아, 안 돼. 제 차 밟지 마세요.
말도 안 된다고!
머리 박고 있어, 대수.
아니, 방금 차 탔어.
머리 씹혔다고.
<laughs> 양혁이님이 죽인 거 아니야?
<laughs> 머리 씹혔어, 머리.
너 어떻게 내려? F인가? 아, F구나.
Shift F로 잠그래. 아, 밀기구나. 뭐야.
감사합니다. 머리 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너 N 누르고 말한 거 맞아?
얘들아, 차 다 빼놨냐?
야.
어.
내 차 누가 가져갔어.
어?
빨리 신고해.
눌러봐, 눌러서 말해.
어? 아니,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
신고해, 신고. 저 사람이야, 저 사람? 아, 이건 지지네?
나야.
<laughs> 이거 뭔 차야, 이거?
아까 지프 뭐 있었는데?
나 지프.
그게 내 거였는데?
어? 야,
이거 내 거야.
다시 해봐.
내 차 뽑아서 바로 나온 건데?
소유중 그거 다시 가봐봐.
막 발, 뭔가. <laughs> 야, 어떤 사람이 가는 곳마다, 아, 무섭대.
어, 왜?
가는 곳마다 사람 죽어있다고. <laughs> 그게 우리 아니야?
<laughs> 어, 맞는 것 같아.
<laughs> 어, 아유, 우리 뉴비들이라고 구경한다고. 야, 빨간불이다, 빨간불.
아, 여기 고인물들이 제일 많아?
아,
전 노래
우리 어디 가고 있어?
그건 몰라.
듣고 있어요.
일단 다.
야, 나와서 우회전 얘들아.
우회전? 우리만한 뉴비가 없어?
짐성님 지금 선 밟으신 거 아시죠?
아이, 택시야.
지금 차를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요.
저 경찰 부릅니다.
<laughs>
선 침범하지 마세요.
얘들아, 일단.
야, 짐승이 따라와.
아, 진짜니. <laughs> 아, 운전 몰라가지고.
야, 안 박았잖아, 안 박았잖아. 이거 시프트 누르면 빨라지는 거 맞나?
아니, 이건 그냥 없어.
아, 아니야?
지나갑니다.
빨리 가세요. 초록불이에요.
아, 야, 짐승아 따라가.
어디가, 일로, 일로, 일로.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런 드라이브. 아! 아!
아, 너무 느려가지고 미안.
혜니님, 조심해주세요.
아, 네네네. 오! 저 사람 봤어? 아!
아! 아!
아! 야, 차 깨졌어! 유리, 유리!
아니, 차가 안전하지 못해.
야, 차 유리가!
<laughs> 야, 수리 한번 하고 가자.
아!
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다 수리 한 번씩 해줘.
어, 우리 것도 해줘.
그렇게.
야, 진짜 차 이렇게 세워, 이렇게. 경찰 보면 뭐라 하니까.
어.
그 천천히, 천천히 운전해, 천천히.
아,
어, 승차감 좋네. 이거 차 뭐야?
그 지프 트레일러.
지프.
아. 야, 근데 지지 운전이 실제와 비슷.
지지 운전 개빡세, 지금.
우후, 우후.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이렇게 타지나, 차가?
안 타질 것 같은데? 이상한 거 뭐야?
<laughs> 네, 레기노다, 레기노.
어, 뭐야?
야, 타봐, 대수야. 타지나 봐봐.
야, 나 화면이 안 보여.
<laughs> 야, 이렇게 4명 타면은 8명 탈 수 있어.
Pardon me? Excuse me.
4명, 4개 차, 4개 차에.
불법이다, 불법.
<laughs>